세무법인청년들 염정희 세무사 칼린입니다. 사장님, 드디어 첫 직원 뽑으셨나요? 첫 직원을 뽑으신 사장님들은요, 보통 세무대리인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어떻게 해야 할지 많이 고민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직원분과 관계를 어떻게 할지 결정하셔야 됩니다. 주 오 일 다 직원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정직원으로 혹은 계약직으로 근로계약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일주일에 하루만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셨을 경우에는 아르바이트생, 일용직 근로자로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용관계가 아니고요, 그냥 업무를 위탁하는 관계로 갈래요 라고 하시면 흔히 프리랜서라고 얘기를 하죠. 업무 위탁 계약으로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렸던 근로계약 형태 같은 경우에는 사대보험을 가입하고 세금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세금만 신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용 형태를 결정하신 경우에는 이제 계약서를 작성하시겠죠. 당연히 직원분의 성함과 주민등록번호는 수취하셔서 기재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급여를 얼마로 설정할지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최저임금 이상은 나와야 됩니다. 주 사십 시간, 그러니까 주 오 일 동안 하루에 여덟 시간 근무하는 일반적인 근무 형태의 경우에는요, 최저임금이 이백일만 원가량 나옵니다. 그래서 그 이상은 나오셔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 급여가 이 이상 된다고 했을 때 비과세 급여로 뺄 수 있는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비과세라고 하는 거는요, 그 급여에 대해서 사대 보험도 안 나오고 세금도 안 나오는 건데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월 이십만 원까지 식대를 비과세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급여 설정까지 되신 다음에는 사대보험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근로자를 채용하셨을 때는 사대보험을 가입하셔야 되는데요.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한 구 퍼센트 나오고요. 건강보험이 팔 퍼센트, 고용보험이 이 퍼센트 정도 나오고, 산재보험이 이제 업종에 따라서 일 퍼센트에서 이제 뭐 오 퍼센트 이렇게 다양하게 나뉘게 됩니다. 총 급여에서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사대보험으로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이십 퍼센트의 사대보험은 근로자분이 오십 퍼센트, 사장님께서 오십 퍼센트 부담하시게 됩니다. 만약에 처음으로 뽑으신 직원분이 친척이신 거예요. 우리 친척 중에 조금 일을 쉬고 계신 분이 계셔서 아, 나 일하는 것 좀 도와달라 라고 해서 채용을 하셨다고 하면 국민연금과 건강보험만 가입하시면 됩니다. 고용과 산재의 경우에는 사장님의 친인척분들은 가입 의무가 없습니다. 이 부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원분이 생겨서 사대보험을 가입하셨을 때 달라지는 부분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직원이 없을 때는 사장님께서 건강보험료를 지역으로 내셨을 겁니다. 뭐 자동차라던가 부동산과 같은 재산 상황까지 반영해서 보험료를 내고 계셨을 텐데요. 이번에 첫 직원을 뽑으면서 사장님께서도 지역가입자가 아니라 직장가입자로 형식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우리 직원 급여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보험료 나오겠네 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대표님에 관련된 보험료도 같이 고지가 되니 충분한 보험료를 준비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직원 채용하셨을 때 챙겨야 하는 사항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두 가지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직원을 처음 뽑으시면요, 그 직원이 입사하고 한 달이 되는 그 만근일에 급여를 주시려고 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직원을 뽑았을 때 그 직원의 입사일이 또 다른 날이면 어떻게 급여를 주실 건가요? 사람에 맞춰서 급여 지급일을 설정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회사에서는 며칠자로 급여와 관련된 업무를 처리할지 기준을 세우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실제 급여 지급일이 다가왔을 때 우리가 삼백만 원을 주기로 계약했으면 삼백만 원 전체를 주는 것이 아니라 사대보험과 세금을 공제하고 남은 자인지급액을 지급하셔야겠습니다. 자, 드디어 사장님께서 첫 직원을 뽑으셨습니다. 매달 급여 지급해 주셔야 되겠죠. 매달 세금 신고도 해야 합니다. 매달 세금을 계산하려면
급여를 계산해야 되고 사대보험도 계산해야 되고 직원한테 근로명세서도 줘야 되고 원천세 신고도 해야 되고 간이지급명세서도 제출하고 나중에는 연말정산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지급명세서도.
제출을 해야 되는데요. 사업하시면서 이 많은 일들 직접 하시기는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이 시기에 많은 사장님들이 세무대리인을 선택하십니다. 사장님께서도 직접 계산하기 어려우시다면 세무사 사무실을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업과 관련된 다양한 세무정보 전달드립니다. 감사합니다.